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우리 영광에서 촬영했던 장노출 사진을 가지고 또 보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정법은 장노출이 제가 여러 번 올려드렸다시피 뭐 그렇게 이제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여기 이제 촬영 데이터를 보시면은 지금 이제 조리개 11, 그 다음에 191초 정도 줬죠. 그 다음에 렌즈는 70에 200 렌즈를 써서 135mm 구간으로 촬영을 했어요. 지금 이제 요 사진 같은 경우는 구름 사진이 아니고 바다에 이제 떠 있는 그냥 구조물 사진이기 때문에 촬영하는 데에도 그렇게 이제 어려운 부분이 없고 또 보정하는 데서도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없어요. 요런 사진은 이제 촬영할 때 어디에다 포인트를 두고, 요건 지금 제가 좀 당겨서 찍었거든요. 지금 다른 사진들 보시면은 자, 이제 요런 사진도 있죠. 요렇게 이제 멀리서 찍은 사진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더 멀리에서 이 전경하고 같이 나오게 이렇게 이제 촬영한 사진이 있죠. 근데 요 사진의 포인트는 이제 제가 보시면은 원본을 한번 보시면은, 자, 원본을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밋밋하죠. 바다에서 많이 찍는 이런 장노출의 보정은 지금 이제 바다를 하얗게 이제 더 만들고, 그 다음에 이 구조물들이 검은색으로 딱 포인트를 이제 시선을 이렇게 가르고 있잖아요. 이 바다 파도에 이렇게 잠겨 있는 이런 구조물들, 요걸 이제 대비를 확 줘서 살려주는 게 포인트겠죠. 그래야지 사실 눈에 들어오겠죠. 일반적으로 보정을 하게 되면 이런 밋밋한 사진이 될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바다를 하얗게 만들고 요 구조물들을 더 검게 만들고, 그 다음에 요 뒷배경이 구름이 있으면 구름을 좀 잘 살리면 좋은데, 제가 영상에서도 그때 말씀드렸지만은 날씨를 보고 갔지만 구름이 하나도 없었다 그랬죠. 처음에 마지막 사진에만 잠깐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이쪽에서는 시선을 끄는 요소가 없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잘라내기보다는 저는 이렇게 검은색으로 처리해 가지고 이렇게 이제 사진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는 일단 요 사진을 한번 보정을 해 볼게요. 그래서 요 사진의 이제 포인트는 지금 이제 요 사진이 좀 원본인데 지금 좀 어둡게 나왔죠. 근데 여러분들도 촬영을 하다 보면은 이제 밖에서 야외에서 특히 촬영하다 보면은 이제 어둡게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을 거예요. 이 정도 언더로 촬영된 거는 제가 볼 때 한 두 스탑 정도 되는데 전혀 문제가 안 되니까, 아, 이거 원본만 보시고 아, 이거 사진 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사지 마시고 이 정도면 충분히 살릴 수가 있으니까 뭐 휴지통으로 갈 일 없이 이제 포토샵으로 이제 만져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요 사진의 포인트는 지금 이제 제가 이제 트리밍을 하면서 수평도 살짝 잡고 여백을 조금 더 잘라 버렸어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여백을 좀 잘랐죠. 그리고 요 대나무로 되어 있는 모래가 떠내려가지 말라고 만든 요 구조물들을 더 살리고, 그 다음에 이 파도가 치는 바다 부분은 아주 하얗게 지금 만들어 버렸죠. 그래서 하얀 파도하고 요 구조물하고 대비를 쭉 이뤄지게, 거의 이제 요게 포인트죠. 자, 그러면은 사진을 열고 한번 보정을 해 보겠습니다. 원본을 한번 잡아놨던 건데, 자, 기본값으로 처음으로 다시 다 돌리고, 다른 것들도 지금 오늘 이제 요 보정하는 사진도 카페에다 올려놓을 테니까 원본하고 보정본하고 비교해 보실 분들은 비교를 해 보시고, 또 연습을 해 보실 분들은 원본 가지고도 연습을 한번 해 보세요. 제일 먼저 이제 할 일은 노출을 만져주는 거겠죠. 지금 이제 사진을 보정하시다 보면은 여기 순서대로만 만져주시면 돼요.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런 데 뭐 사전 설정 저장을 해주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뭐 저는 이제 상업사진 하니까 뭐 그때그때 이제 이렇게 저장해 놓은 것들이 있는데, 뭐 이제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게 필요가 없잖아요. 한 장 한 장 그때마다 다 다르니까. 그래서 요 사진 같은 경우도 자, 이제 기본이 되는 요 밝기나 노출이나 화이트 밸런스나 뭐 이런 쪽을 이제 만져주고 가겠죠. 자, 그래서 노출을 먼저 한번 살짝 올려주면은 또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되는 베이스만 만져주고, 이 파도는 더 하얗게 만들고, 여기 대나무 구조물은 더 검정색으로 더 어둡게 만들면서 디테일을 살리는 보정을 할 거예요. 장노출 보정 영상을 제 걸 많이 보신 분들은 뭐 이 영상을 안 보시고 바로 그냥 파일만 받으셔가지고 따라 해 보셔도 어렵지 않을 거예요. 지금 뭐 디테일하게 이제 손볼 그런 사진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 적정 노출이 지금 이제 사진 전체적으로 언더죠. 그래서 적정 노출을 한 이 정도까지, 너무 올리시면은 또 대나무 디테일이 사라지니까 지금 두 스탑 반, 거의 세 스탑까지 올려도 이 정도도 괜찮을 것 같네요. 두 스탑 반, 한 이 정도까지 올려놓고, 자, 지금 이렇게 보셔도 여러분이 보실 때는 어떠세요? 칼라로 보셔도 괜찮나요? 지금 칼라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제가 흑백으로 만든 걸 그대로 보여드릴 거니까 이제 흑백으로 할 건데, 지금 보니까 칼라로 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 칼라로 해가지고 여기 이제 대나무 색깔을 조금 더 이제 다운시키고 약간 이제 연한 색을 여기다 이제 전체적으로 넣어가지고 그렇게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는 보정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장노출 이렇게 촬영하시다 보면은 핫픽셀 같은 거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여기도 보이시죠? 이렇게 녹색, 빨간색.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카메라를 정말 아끼시는 분들은 뭐 장노출을 제가 또 촬영을 하지 말라고 또 그렇게 <laughs> 할 수는 없지만, 이거를 이제 카메라 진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끼시는 분들이. 핫픽셀 나오는 것들은 뭐 어떻게 해결하나요? 이렇게 하는데, 촬영을 많이 하다 보면은 여기 이제 CCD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지우고 넘어가는데, 1DX 같은 경우도 제가 지금 요 카메라는 지금 5D Mark 4잖아요. 1DX로 장노출을 정말 많이 찍었어요. 그래서 1DX 같은 경우는 원본 띄워가지고 뭐 8분, 9분 이렇게 노출 주는 것들 보면 핫픽셀이 정말 많아요. 죽은 픽셀들이. 근데 그거는 어쩔 수가 없으니까 나는 카메라를 정말 아낀다 그런 분들은 짧은 장노출만 하시고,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건 본인들이 알아서 선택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채도를 이렇게 내리고, 자, 요 정도만 돼도 이제 흑백이 어느 정도 만들어졌죠. 자, 그래서 요게 지금 이제 노멀한 기본 베이스예요. 그래서 이제 다른 메뉴들은 특히 만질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이제 프로필 교정에서 렌즈 왜곡된 걸 잡아주고 가도 되는데, 여기는 지금 딱히 수평선이나 이런 것들도 보이지 않으니까 그냥 원본 상태로 그대로 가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미지 열기를 이렇게 눌러주시고, 자, 사진이 이렇게 열렸죠. 액션 창은 닫아 놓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사진을 보정을 해 볼게요. 일단은 요 파도부터, 바다 쪽부터 한번 해볼게요. 바다 쪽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구조물이 보면은 지금 여기는 조금 색깔이 이 대나무하고 좀 색깔이 다르다 보니까 여기 좀 하얗죠. 그래서 요 정도 톤으로 해가지고 디테일을 주면서 요 대나무로 묶은 끈하고 요 어두운 부분을 부분적으로 살려줄 거예요. 자, 컨트롤 J 눌러서 레이어를 하나 또 만들어 주죠. 자, 그 다음에 필터, Camera Raw Filter. 제가 보정할 때는 Camera Raw Filter를 자주 쓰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다 단축키가 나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누르셔도 되고 단축키를 바로 누르셔도 돼요. 그래서 Camera Raw Filter로 가서, 자, 여기서는 이제 밝은 부분만, 어차피 칠할 거니까 상관이 없죠. 그래서 밝은 영역을 조금 올려주시고 흰색 영역을 같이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지금 요 파도 부분에서도 좀 부자연스러운 부분이 나오죠. 그래서 요거를 안개 현상을 제거 기능이 있죠. 요걸 반대로 안개 현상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파도가 사진의 원본에서도 이 장노출을 한 3분 정도를 주다 보니까 안개처럼 이렇게 표현이 됐죠. 우리가 이 안개 현상을 없애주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디테일이 이제 점점 살아나는데 안개 현상을 거꾸로 이렇게 넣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심하게는 아니고, 자, 잘 보면서 적당하게, 적당하다 싶을 때, 제가 볼 때는 저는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요런 나무 부분하고 요런 데는 안 보셔도 돼요. 어차피 우리는 여기 칠할 거니까. 그래서 파도만 하얗게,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자, 레이어를 보시면은 여기 이제 전이고 후고. 자, 조금 더 밝아졌죠. 밝아지면서 이런 부분을 보면은 이제 안개, 물안개가 피는 현상이 조금 더 위로 올라가 있죠. 자, 그래서 자, 레이어를 이번에는 많은 부분을 이제 Alt 키를 레이어를 씌워버리면은 많은 부분을 칠해야 되니까 이번에는 레이어 마스크를 그냥 씌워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여태까지 보정할 때 보면은 Alt 키를 눌러서 여기를 검정색으로 레이어 마스크를 만들었죠. 근데 흰색으로 만들면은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있으면서 여기를 검정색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브러쉬로 자, 일단 100%로 잘 보이게 해볼게요. 이렇게 칠해버리면은 효과가 나타나 있는 부분을 지우는 거예요. 어느 쪽을 많이 작업을 하느냐 여기에 따라서도 레이어 마스크를 씌울 때 Alt 키를 누르고 씌우느냐 아니면 그냥 씌우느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원상태로 돌리고, 자, 브러쉬는 20%로, 자, 여기 부분만 원래 상태로, 처음 상태로 돌려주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여기 레이어에 이렇게 칠해져 있죠. 자, 됐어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레이어를 합쳐주시고, 자, 그 다음에는 컨트롤 J 눌러서 레이어를 또 복사해 주시고, 자, 필터, Camera Raw 필터. 자, 이번에는 이제 대나무 디테일을 살리면서, 요거는 취향에 따라 달라요. 그러니까 이 사진 한 장 가지고도 여러 가지 버전으로 사진을 이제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텍스처, 명료도, 안개현상 제거, 요 3종 세트로 디테일을 끌어올리는 거예요. 자, 이 파도 쪽에 지금 디테일이 이렇게 생기는 거 안 보셔도 돼요. 어차피 우리는 또 레이어 마스크를 씌워서 칠을 해줄 거니까. 자, 그리고 어두운 영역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그 다음에 검정 개혁도 올리고, 브러쉬로 요것도 칠을 해서 작업을 할 거니까 조금 과하게 올려주셔도 돼요. 자, 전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전후인데 잘 보세요. 이쪽이 이제 전이고 이쪽이 후죠. 대나무 디테일이 엄청 많이 살아났죠. 근데 여기서도 나는 이렇게 이제 디테일이 살아나는 것보다는 그냥 아예 검정색으로 만들어서 더 흑백으로 더 톤이 강한 사진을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만들으셔도 되겠죠. 그래서 진짜 그냥 흑과 백으로 이 형태하고 이런 것들만 추상적으로 표현할 수도 있겠고, 자, 요거는 이제 다 각자 취향이니까. 근데 저는 요즘에 이제 보정하는 게 거의 이렇게 디테일 살려가지고 요렇게 하는 게 이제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도 전에는 이제 콘트라스트 강하게 가지고 이렇게 추상적으로 하는 것도 이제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좀 디테일을 살려가지고 요쪽도 같이 보여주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요 정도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정도로 하고 검정 계열은 조금 내려줘 볼게요. 이렇게 이 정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도 괜찮고, 대비도 조금만 더 주고, 대비를 조금만 더 주고. 자, 그리고 여기서 자, 이제 선명 효과를 조금 줘볼게요. 자, 여기 선명 효과 양을 조금 올려주시고, 세부 묘사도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마스크는 한 3 정도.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이 사진에 보시면은 노이즈가 많이 보이시죠? 자, 이런 것도 따로따로 불러와서 레이어를 씌워서 작업을 하셔도 돼요. 자, 노이즈를 이렇게 제거를 하면서, 이게 강하게 노이즈를 정말 많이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강하게 주셔도 되고, 지금 보시면 노이즈가 거의 없어졌죠. 그 대신에 이 대나무나 이런 데 디테일은 또 사라지죠. 그러니까 이 아랫 부분만 노이즈를 제거하고 이 부분은 노이즈를 그대로 놔두는 방법이 또 있겠죠. 근데 저는 노이즈가 조금 있게 디테일하게 이렇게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한번 보시면은 한 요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도 한번 볼게요. 자, 두 개가 차이가 많이 나죠. 지금 이제 여기 이제 원본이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노이즈 제거하고 텍스처하고 디테일 같은 경우는 이제 끌어올려 가지고 이렇게 이제 더 디테일하고 눈에 확 들어오죠. 자, 그럼 요 정도로 눌러서 이제 확인 눌러주시고, 자, 전후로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자, 어떠세요? 제가 볼 때는 요게 사진에서 눈이 확 들어오죠. 자, 그러면 이제 요 부분만, 요거 같은 경우는 또 요 부분만 칠해야 되니까 지금 이제 Alt 키를 누르고 마스크를 씌워 주시면 되겠죠. Alt 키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를 씌우면, 자, 검정색으로 나오고, 전경색으로 검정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X를 눌러서 흰색으로 바꿔주시고, 자, 브러쉬는 불투명도를 한 20% 정도로 해서 칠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디테일이 살아나야 되는 부분만 쭉 칠해 가시면 돼요. 요거 작업을 빨리 한다고 막 50% 40% 하시다 보면은 이게 사진이 부자연스러워져요. 그러니까 조금 한 디테일하게 더 디테일하게 갈 때는 뭐 10%나 5%로 쓰기도 하고, 근데 저는 이제 대충 거의 대부분 이렇게 브러쉬 작업할 때는 20%를 제일 많이 써요. 이렇게 칠을 할 때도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로 계속 이렇게 왔다가 한 번 누른 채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소리 들어보시면은 마우스 딱딱딱딱딱딱 소리가 들리시죠?
이게 검지로 마우스로 지금 20%로 톡톡톡톡톡톡톡 두들겨 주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그냥 누른 채로 이렇게 긁는 거하고 다른 느낌이 나요. 톡톡톡톡 손가락이 아프셔도 이렇게 톡톡톡톡톡톡톡톡톡 눌러 주시면서 작업을 하셔야 돼요. 자, 전후로 한번 봅시다. 자, 지금 이제 디테일이 이 정도면 잘 살았죠. 자, 그럼 레이어를 한번 합쳐주고, 제가 볼 때는 지금 요 정면하고 여기 보면 여기가 좀 더 죽어 있죠. 그래서 이쪽을 조금 더 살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은 레이어, 자, 컨트롤 J 눌러서 레이어 하나 더 복제해 주시고, 자, 필터, Camera Raw 필터 한 번 더 눌러서 이쪽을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이쪽을 자세하게 보면서, 자, 여기도 텍스처를 조금 더 올리고 명료도 하고 이렇게 올려주고, 선명 효과를 요 뒤에만 보는 거예요. 자, 뒤에를 이 정도로 주고, 자, 그 다음에 확인. 그 다음에 또 Alt 키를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를 씌워주고, 자, 브러쉬로 이쪽 부분만 조금 더 디테일을 살리면 되겠죠. 자, 전후로 한번 보시고, 자, 많이 살아났죠, 여기. 자, 레이어를 합쳐주시고 컨트롤 J. 자, 그리고 지금 이제 괜찮기는 한데 저는 여기가 이제 너무 윗부분이 너무 어두운 것 같아요. 여기도 조금 더 살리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윗부분하고 요런 데를 조금만 더 살려볼게요. 컨트롤 J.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커브로 다 사용을 하셔도 돼요. 커브도 이렇게 잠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이제 이쪽 끝부분은 밝은 부분이 되겠죠. 자, 밝은 부분을 쭉 올리면은 계속 밝은 부분이 되는 거고, 밝은 부분이 점점 밝아지고, 지금 이제 여기는 언제 어두운 부분이 되겠죠. 어두운 부분을 올리면은 어두운 부분이 밝아지고, 어두운 부분을 어둡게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 톤을 이렇게 찍어 가지고, 아, 여기는 어두운 부분이나 이렇게 이제 올려서 이 부분을 올려서 작업을 할 수도 있어요. 뭐 크게 상관은 없는데 편하신 도구를 사용하시면 돼요. 저도 이제 카메라 로우로 필터로 보정하는 게 습관이 돼 가지고 저걸 많이 쓰는데 커브로도 많이 써요. 한 20R 정도로 프린트 할 때는 크게 다 차이가 없더라고요. 원본에서 이제 많이 손상되는 작업비나 보정 방법을 쓰거나 그러지 않은 이상은 크게 달라지는 게 없어가지고. 근데 이제 처음 포토샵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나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커브로 해가지고 저 구간을 밝히는 것보다는 필터를 사용해 가지고 Camera Raw 필터를 사용해 가지고 여기 지금 보시면은 바로 그냥 어두운 영역이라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보고 밝히는 게 더 쉬울 거예요. 그래서 자, 어두운 영역을 살짝 밝혀주고, 자, 검정 계열도 조금만 더 밝혀볼게요. 자, 이 정도 해서 확인. 자, 그래서 또 칠할 부분이 적으니까 Alt 키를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를 씌워주고, 자, 그 다음에 브러쉬로 제가 이제 어둡게 나온 부분만 이렇게 작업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브러쉬로 자, 20%로 또 이 부분만 살짝 살짝 칠해주는 거예요. 이 사진이 제가 이제 갔다 와서 촬영 갔다 와서 이렇게 이제 다른 데도 올리고 그러지만은 처음 배우고 그럴 때는 뭐 어디 커뮤니티나 이런 데 사진 올라오는 거 보면 아씨 어떻게 저런 사진이 나오지? 똑같이 가서 찍었는데, 물론 이제 빛도 그렇고 이제 다 차이는 있겠지만 내가 찍었을 때도 빛이 좋았고 나도 저렇게 됐는데 어떻게 사진이 저렇게 나오지? 그런 의문을 정말 많이 가졌어요. 근데 답은 포토샵이에요. 이게 포토샵이 이제 잘못 들으면은 포토샵이 뭐 만능이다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사진을 예전에도 이제 암실에서 작업을 다 암실에 들어가서 몇 시간씩 작업을 하고 그러듯이 요즘에는 이 포토샵을 안 하고 찍은 그대로 원본을 하는 거는 이거는 공산품으로 치면은 이거는 이제 뭐 완제품이 아니죠. 갔다 와서 내 느낌대로 또 더 극적으로 조금 더 잘 표현이 될 수 있다면은 포토샵의 그런 기능들을 이용해 가지고 내 사진에 생명력과 활기나 이런 것들을 불어 넣어야 되겠죠. 자, 한번 볼까요? 자, 전후를 좀 봤어요. 어떠세요? 제가 볼 때는 저 검정색보다 이 디테일을 좀 더 살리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하고, 자, 레이어를 합쳐주고, 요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잠깐 컨트롤 J, 그 다음에 커브를 눌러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흰색 영역이 이렇게 뭉쳐져 있죠. 흰색 영역이 다 이쪽이다 보니까 이 사진에는 흰색 영역이 이만큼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흰색을 더 하얗게 만들려고 저는 이 커브를 흰색 요 끝나는 지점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을게요. 자, 그러면은 조금 더 컨트라스트, 지금 여기 부분은 이제 어두운 부분이 시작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조금 더 어둡게 이렇게 만드셔도 되는데, 이쪽은 제가 디테일을 일부러 살렸으니까 이렇게 놔두고 흰색 영역만 조금 더 끝나는 부분, 사진에 뭔가 데이터가 이제 흰색 영역이 시작되는 부분이죠. 이 부분까지 갖다 놨어요. 자, 그러면은 미리 보기를 꺼서, 자, 요게 좀 더 나은 것 같죠?
그 다음에 자, 확인을 누르고 레이어를 합쳐주고, 그 다음에 알파벳 J를 눌러서 스팟 복구 브러쉬로 여기 이제 핫픽셀이 있었던 부분이죠. 이런 점들을 제거를 해주고, 자, 여기도 하나 있네요. 자, 그 다음에 트리밍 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이 상태도 크게 나쁘지 않죠? 이쪽에 여백이 있어 가지고, 자, 6대4로 대나무 끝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하고, 지금 요거는 이제 비율대로만 그대로 잘라 볼게요. 저는 아래쪽에 여백이 좀 이렇게 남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딱 맞추는 것보다, 자, 요거 하고 지금 요게 더 보기가 좀 괜찮죠? 그래서 이 정도로 잘라서 위에는 여백을 좀 줄이고, 자, 아래쪽에서 여백을 조금 더 내려오게. 자, 그러면은 사진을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컨트롤 쉬프트 S 눌러서 여기는 다시 1로 저장을 하고, 자, 여기 이제 원본이고 이게 보정본, 다시 1로 저장한 보정본이에요. 어떠세요? 차이가 많이 나죠? 어려운 기법이 없죠? 그냥 간단하게 누구나 쓸 수 있는 그런 작업 방법으로 디테일을 살리고 전혀 다른 사진으로 이렇게 이제 만들어내죠. 그래서 오늘 요 핵심은 바다를 하얗게 만드는 거, 그리고 요 구조물을 바다하고 대비해서 디테일이 살면서 잘 보이게 하는 거, 그리고 트리밍을 할 때 여백을 어느 쪽으로 남겨서 좀 더 이 고요한 분위기가 표현이 될까, 요런 거에 중점을 두고 보정을 한번 해봤어요. 정말 어려운 방법이 아니죠. 이건 아마 사진을 오늘 시작하신 분들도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일 거예요. 자, 그러면은 오늘도 이렇게 이제 재미없는 보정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도 갔다 오시면은 사진을 한 장을 보정해서 올려서 이제 끝내지 마시고 자기 사진을 잘 나온 사진을 가지고 그냥 씨름을 한번 해보세요. 컴퓨터 앞에서. 그렇게 자기 사진을 많이 가지고 노는 방법만큼 사진이 빨리 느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면서 다른 뭐 영상들도 보시면서 이런 보정법이 있구나 이런 것도 배우시고, 자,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